안녕하세요. 채널 스냅제이입니다. 예? 저번에 그 동그란 버전이요? 그건 제 환영입니다만 어딜 보시는 거죠? 아, 그거 제가 repack 좋은 거 깐 건데 모르셨구나. <laughs> 오늘은 네모네모 버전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드디어 2021년에 첫 번째 1.17 개발 버전이 나왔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개발 버전이 나왔습니다. 역시 북유럽의 연휴는 길군요. 짱 부럽네요. 이번 스냅샷에 추가된 건 두 가지. Lichen, 이끼와 마크 홈피 대문 사진에 보이는 glow squid, 발광 오징어. 개발자는 공개글에서 이번 스냅샷은 특별히 더 반짝반짝이라는데요. 하나하나 알아보겠습니다.
빰빠라밤.
먼저 Glow Lichen, 발광 이끼예요. 액자에 놓으니 올록볼록한 3D 형태라서 마치 덩굴처럼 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이 생겼지만 못 올라갑니다. 그렇다고 벌써 이걸 단순한 장식 블록으로만 보면 안 되죠. 이름이 발광 이끼 블록인 만큼 빛을 내는데요. 밤이 되면 이 정도 밝기입니다. 횃불과 비교하면 이 정도. 발광하지만 진짜 진짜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발광이끼 베이스를 만들어 봤는데요. 밤으로 만들면 분명 빛이 나지만 몬스터가 스폰됩니다. 이런 횃불 같은 역할은 못해주네요. 횃불은 밝기가 15인데 이끼는 7밖에 되지 않아요. 몬스터가 스폰하지 않는 밝기 기준은 8 이상입니다. 그러니까 완벽히 무쓸모. 쓸모가 생길까 하는 생각이 드는 블록입니다. 혹시라도 쓸모가 생긴다면 알려드릴게요. 어쨌든 이 발광이끼 블록은 이번 1.17 Cave and Cliff 업데이트 중 cave에서 등장하는 아이템입니다. 석순과 다르게 엄청 희귀하죠. 그냥 둘러봤을 때 잘 안 보이죠? 돌아다녀보다 은은하게 어디선가 뭔가 은은하게 빛이 난다 싶은 곳에서 눈을 뜨고 잘 찾아야 돼요. 그럼 한 개 혹은 이렇게 두 개씩 나옵니다. 이끼가 굉장히 희귀하기도 하고 은은한 빛이 인테리어에 좋을 것 같으니 가져가고 싶잖아요. 하지만 손으로도 아이템으로 못 캐고 도끼나 곡괭이로도 못 캐냅니다. 오직 가위로만 캐낼 수 있죠. 그리고 가져왔다면 심어서 퍼뜨릴 수 있습니다. 아쉽지만 버섯처럼 그냥 냅둔다고 퍼지지 않아요. 뼈가루를 줘야 퍼지죠. 그렇다는 것은 디스펜서를 이용하면 간편하게 퍼뜨릴 수 있다는 뜻이죠. 디스펜서 앞에 이끼를 놓고 뼈가루를 발사하면 뼈가루 하나당 딱 이끼 한 개씩 나옵니다. 넓게 퍼지지도 않죠. 디스펜서 앞으로 십자 모양으로만 퍼지네요. 계속 신호를 줘봐야 뼈가루만 줄어들죠. 이건 역시 공장각 아니겠습니까? 뼈가루는 이끼를 무조건 한 개씩 만들잖아요. 그럼 나오는 이끼를 옵저버에 설치하고 이 observer가 뼈가루 디스펜서에 연결되면 끝이겠죠? 간편한 이끼 생산 공장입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봤습니다. 2층에 디스펜서들이 보이죠? 뼈가루를 넣어놨고요. 디스펜서 앞에 이끼를 붙여놨어요. 아래에 있는 옵저버가 핵심입니다. 여기 옵저버 앞에 있는 이끼를 수확하면 위에 디스펜서들이 작동하는 방식입니다.
사용하는 방법도 엄청 간단해요. 그냥 아래 내려가서 블록 바로 바깥 이끼에 중앙을 맞추세요. 가위를 들고 좌클릭하면 됩니다. 네 번째 이끼를 캘 때마다 뼈가루가 나가죠. 옵저버 뒤에는 redstone 회로를 아주 약간 이용했어요. 우리 같은 공장 덕후들에겐 아직까진 쓸모없어 보이는 장식 블록이긴 해도 인테리어엔 좋을 것 같으니 공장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어떨까요?
공장 공장!
여기저기 실험해보니까 물속에도 설치가 되더라고요. 해저에서도 장식 소스가 될 수도 있고 물과 관련된 기능이 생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개발 버전에서는 이 이끼를 이용해서 용암을 물로 바꾸는 버그가 생겼어요. 용암에 이끼를 설치하면 물로 바뀌었죠? 심지어 네더에서도 똑같습니다. 증발하지도 않고요. 아마 다음 개발 버전에서 바로 바뀌겠죠? 지난 마인크래프트 라이브에서 아이솔로절 모블룸을 제치고 투표 1위로 Glow Squid, 발광 오징어가 뽑혔죠?
All this week, we will be releasing new videos telling you about three new mobs we are planning to bring to Minecraft.
드디어 생각보다 빨리 등장했습니다. 야, 생각보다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발광 오징어 주변으로 반짝이 particle이 계속 나오죠? 바로 옆에 그냥 오징어를 spawn해볼까요? 야, 이건 거의 다이아몬드와 가죽 차이 아닌가요? 어쨌든 이 발광 오징어의 가장 두드러진 특징은 아주 먼 곳에서도 굉장히 잘 보인다는 건데요. 물속에 일반 오징어와 같이 spawn해놓고 위로 올라가면 오징어랑 비슷한 것 같다고요? 밤으로 바꿔보죠. 이 차이 보이시나요? 몸이 빛나는 게 보이죠? Glow Squid는 무조건 수족관에 채워놔야겠네요. 일반 오징어와 평소 행동은 완전 똑같습니다. 여기저기 흐느적거리면서 다니다가 한번 맞으면 도망가 버립니다. 근데 맞았을 때 오징어가 먹물을 뿌리면서 이동하는 것처럼 이 발광 오징어도 밝은 particle을 뿌리면서 도망치거든요. 이것도 밤으로 바꿔보면 발광 오징어가 도망칠 때 particle을 뿌리면서 몸을 잠깐 숨기죠. 도망치고 나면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죽이면 경험치는 1에서 3으로 정말 적죠. 하지만 중요한 건 바로 아이템! Glow Ink Sac, 발광 먹물이 나옵니다. 1개에서 3개 정도 나옵니다. 이건 이따 다뤄보죠. 제가 가장 다루고 싶었던 주제, 발광 오징어는 진짜 발광하는 동물인가? 마인크래프트 라이브 때부터 이런저런 예상을 했죠. 발광 오징어는 엔더맨의 눈처럼 어두운 곳에서도 밝기와 상관없이 밝지만 주위를 밝히지는 않는 것인가? 아니면 처음으로 주위를 밝히는 mob이 될 것인가? 뭐 보시다시피 결과 나왔네요. 주위도 밝혀주길 바랬는데 아쉽습니다. 아마도 ray tracing에서는 발광하는 몬스터로 보이겠죠? 새로운 mob인 만큼 이번에 개발진이 공들인 게 있습니다. 바로 소리 감상해보시죠. 수영할 때, 데미지를 받았을 때, 죽을 때, 먹물 발사할 때 소리에서조차 반짝이는 느낌이 나죠? 역시 마크 개발진 소리 참 잘 만드네요. 새로운 아이템 Glow Ink Sac, 발광 먹물 어디에 쓸까요? 발광 먹물을 사용하는 조합법은 단 한 가지입니다. 아이템 액자에 발광 먹물을 사용하면 발광 아이템 액자가 됩니다. 바닥에 던져보면 일반 액자보다 더 밝아 보이죠? 벽에 붙여놔도 확실히 텍스처가 달라요. 더 확실하게 밤으로 만들어보면 아까 발광 오징어처럼 딱 자기만 밝은 블록이죠? 근데 액자는 아이템을 보여주는 블록이잖아요. 아이템을 넣어보면 야, 이거 진짜 잘 만든 것 같아요. 나무 묘목을 넣어도 양털을 넣어도 아무 블록이나 넣어봐도 확실히 아이템 색이 훨씬 잘 보입니다. 다이아나 금블록도 훨씬 더 귀중품처럼 보이는 효과가 있네요. 소중히 보관하는 아이템이 있거나 남들에게 자랑할 때 인테리어에 아주 유용하게 쓰일 것 같죠? 그리고 절대로 빠져선 안 될 액자의 주요 기능, 바로 지도를 넣었을 때 한 블록 통째로 지도가 된다는 건데요. 발광 액자도 똑같아요. 지도를 넣으면 똑같아 보이나요? 밤으로 만들면? 야, 이 정도면 확실히 지도를 밝힐 맛이 나겠죠? 게다가 엄청 멀리 가도 똑같이 밝아 보입니다. 100블록 위에서도 보이죠? 200블록 위에서도 500은 안 보이네요. 그리고 발광 먹물은 또 다른 한 가지를 해결해줍니다. 이 표지판, 안녕하세요 라고 적고 하얀색 물감으로 칠하고 발광 먹물을 적용하면 글씨가 밝아졌어요. 잘 모르겠다고요? 일반 표지판을 바로 옆에다가 설치하고 똑같이 쓰면 오, 차이가 엄청나죠? 하얀색 물감 말고도 빨간색, 노란색 여러 색이 다 적용되고요. 오랜만에 거의 한 달 만에 나온 개발 버전, 궁금했던 것들이 많이 해결되면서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네요. 역시 개발 버전이 마크를 하는 재미를 더 돋구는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스냅제이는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분들의 후원으로 운영됩니다.